두 달 동안 게임을 쉬고 왔기 때문에 그동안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스타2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치가 벌써 네, 대격변이 된 지 한 달, 뒷북 한번 패치 노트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생각해보면 1년마다 스타크래프트 2가 대격변을 하고 있네요, 지금. 자, 스타2가 근데 진짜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다. 제가 스타2에 쓴 돈만 해도 거의 10만원, 10만원이지. 잔알 69,000원, 군심 4만원, 그리고 공허유산 36,000원인가? 하여튼 그런 식으로 샀었죠. 모든 사용자가 이제 ladder 경기 무료로 즐길 수 있고, 자유의 날개 캠페인. 스타2가 무료화가 돼버렸네요. 경쟁전 ladder는 하루에 첫 승리를 10회 달성하거나 캠페인 또는 war chest를 구매해서 해체할 수 있다. 경쟁전은 하루에 10번을 이기면은, 아니, 하루에 10번이 아니라 10번씩 하루, 아니, 1승씩 10번을 하면은 경쟁전, 아니, 캠페인 또는 war chest를 구매, 뭐야, 잠깐만. 경쟁전 ladder는 하루에 첫 승리를, 그니까 경쟁전을 하루에 한 번밖에 못하는 건가? 그럼 안 사면? 네, 하여튼 무료. 모든 협동전 사령관을 5레벨까지 무료로. 레벨 5까지. 근데 이런 거 괜찮다. 왜냐면은 어떤지 한번 재밌으면은 약간 맛보기가 필요하긴 하거든요. 맛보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협동전, 스타2 무료화 이렇게 됐었네요. 스타2가 좀 흥했으면 좋겠네요. 저도 솔직히 이제 저도 스타2를 사랑하기 때문에, 예, 게임은. 자, 밸런스. 광물이 1,500원에서 1,800원. 작은 광물은 똑같이 900원. 이거는 이제 1,500짜리가 1,800으로 올랐네요. 이거는 이제 그래도 작은 것보단 낫겠죠? 그래도 확실히 자원이 다 원래대로 그냥 1,500, 1,500 됐으면 좋았을 텐데. 가스도 2250이 돌아왔네요. 그리고 테란 밤까마귀, 자동포탑, 국지방어기, 추적미사일이 제거, 방해 매트릭스, 수리비행정, 대장간 미사일 능력이 추가. 이거는 이제 스킬이 그냥 거의 다 바뀌었네요. 밤까마귀는. 방해 매트릭스, 기계 또는 psionic 유닛을 비활성화시켜 6초 동안 공격하거나 능력을 사용하지 못하게 만든다. 기계 psionic. 이게 그 메카닉, 프로토스를 좀 저격이죠. 토스 저격. 메카닉을 어떻게 좀 살리려고. 수리비행정 90초 동안 자동으로 주의 아군 기계 유닛 수리. 이것도 좀 메카닉을. 초당 12초에 체력을 회복. 체력을 3만큼 회복시킬 때마다 에너지가 1소모. 대장간 미사일 2초 후에 발사되어 대상 유닛 따라가다 적중시 30의 방사 피해. 그리고 21초 동안 방어력을 3만큼 감소시키는 미사일을 배치. 이게 제가 좀 이제 또 돌아오자마자 아직 게임은 안 해봤지만 좀 징징거리는 것 같아 그러지만, 어이구, 테란 메카닉 너무 좋게 만든 게 아닌가.
자, 지금 어떻게 여러분들 메카닉 지금 좀 미쳐 날뛰고 있습니까? 제가 또 댓글은 하나씩 확인하고 있는데, 저그가 나쁘지 않다던데요? 일단 제가 들은 것만 해도, 저그가, 견제 요소가 많이 줄었으니까? 자, 강화 탄약. 대장간 미사일 폭발 반경이, 이거는 네, 스킬 강화 업그레이드네요. 해방선. 수호기 모드로 변신한 후에 이제 시야 범위 증가 효과를 받지 않지만 대상의 위치에 시야를 얻는다. 수호기 모드로 변신한 후에 시야 범위가 증가 효과를 받지 않고, 약간 좀 그 범위, 해방 모드 한 그 범위만 시야가 들어온다. 약간 이런 말인 것 같네요. 온풍리그에서 박령우가 테란들을 다 쓸고 있다고요? 지금 저그 잡고 징징거리는 레알 노양심? 어허, 이러면은 저의 입지가, 근데 저는 밸런스가 좋다면 정말 좋다고 합니다. 그동안 저그가 진짜 안 좋았던 거지. 이제 저그는 정석이 메카닉인가요? 자, 사이클론. 비리바라기님, 아니, 바리바라기님 한 개 팬가입 감사드리고요. 사이클론 부품 고정이 첫발, 네발 빠르게 빠바바바방. 여기까지는 베타에서 좀 비슷하네요. 크게 바뀐 거 없네요. 자, 업그레이드 있고요. 신속 발사기. 네 발을 12발, 아니, 12발로 진화시킨 업그레이드. 확실히 메카닉의 힘을 많이. 은폐 능력을 보유. 에너지가 감소. 네, 이것도 유령. 자, 유령의 초기 에너지가 25만큼 증가. 군수공장 기술실. 새로운 업그레이드. 지능형 제어장치. 광물 150, 배수비 가스 150. 전투 모드를 빠르게 전환. 이거, 네, 거의 빛의 속도로 조립되는 전투 변신 로봇들. 네. 네. 스리니는 언제나 환영입니다. 네, 스투, 스리니 분들, 스투 스리니 분들. 네, 저그를 보고 배우세요, 여러분. 저그를 최대한 알려드릴 만큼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려드릴 수 있을 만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땅거미 지뢰. 재사용 대기 시간일 때 땅거미 지뢰 모습이 드러난다. 이제 지뢰 드랍 무섭지 않습니다. 지뢰 드랍 겁나지 않습니다. 포촉 안 박습니다. 바로 그냥 지뢰를 제거해버리는. 불검 투사체 이제 파란색 효과 적용. 이거 원래 없었나? 이건 원래 있었던 거 없었던 것 같은데. 프로토스 모선핵 제거. 모선핵, 예? 시작하자마자 100원 100원에 공중을 날아다니면서 스킬을 쓰고 공격도 하고 마법도 쓰고 대규모 귀환까지 하고, 이거 정말 14기 유닛이었거든요. 드디어 아, 모선핵 제거. 나이스. 좋아요. 연결체 시간 증폭 50 에너지가 소모. 10초 동안 100% 더 빨리 작용. 자, 이게 일단 그 이후 패치도 있었는데 하여튼 이거 패치 된 걸로 알고 있고 뭐 다르게 바뀌었었는데 이따가 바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선핵 제거. 모선핵 제거. 하, 이거는 진짜 너무 좋다. 자, 연결체 최대 에너지가 200으로 변경. 그렇죠. 이거 뭐 시간 증폭이 생겼네요. 연결체 초기 에너지 50. 대규모 귀환 능력이 재생 지역의 모든 연결체로 귀환. 근데 대규모 귀환은 괜찮죠. 아니, 우리 입장에서 안 괜찮지. 토스 입장에서 괜찮죠. 사기거든요, 대규모 귀환. 대규모 귀환. 근데 모든 연결체의 모든 대규모 귀환의 그 재사용 대기 시간, 대기 시간. 그러니까 막 못 쓴다는 거네. 토스도 좀 신중하게 쓸 수 있지 않나. 자, 보호막 충전소. 주의 아군 유닛 보호막을 재충전. 아, 이거 쉴드 배터리가 생겼네요. 쉴드 배터리. 탐사정으로 소환. 인공지능 소가 필요. 광물 75원? 보호막 소환 시간 28초, 28.6초. 보호막 200, 체력 200. 광물이 75원밖에 안 해? 아니, 이런 저렴한 가격에 쉴드 배터리가. 어허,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자, 보호막이 초당 50, 뭐, 초당 50? 초당 50? 초당 50? 초당 50이면은, 약간 이거 실화인가요? 자, 일단 이게 게임 <laughs> 체감을 안 해봤지만, 초당 50. 네. 보호막 3당 1 에너지. 초당 50이 그 50인가요? 이게 잘못, 5가, 이거 5.04로 잘못 표기된 거 아니야? 50.4라고? 네. 상션 유닛과 광자포에만 영향을 줍니다. 자동 시전은, 아, 그럼 다른 건물은 이제 그 배터리가 자동으로 안 되는 거구나. 자, 그리고 모선의 광자가 충전 이 제거. 그리고 대규모 시한 전략 소환으로 변경. 전략 소환은 뭐지? 대상 지역에 있는 플레이어 유닛을 모두 모선으로 소환. 아, 대규모 소환. 근데 뭐야, 대규모 소환이랑 전략 소환이랑 뭐가 다른 거지? 아, 제가 재사용 대기 시간을 공유하지 않는답니다. 분열기 접촉하면 폭발. 자, 이거는 뭐 이제 원래 분열기가 바로 폭발 안하고 좀 시간초 터진 후에 폭발했는데, 네, 이렇게 접촉하면 폭발하는 걸로. 정화 폭발의 대기 시간이 감소. 약간 근데 어떻게 보면 빡셀 수도 있고. 감시 모드. 이건 뭐 협동전 능력이 들어갔네요. 고위기사. 사이오닉 폭발, 공격력 4, 사거리 6, 지상유닛 공격. 야, 이거 고위기사. 이거 이제 자칫하면은 올 고위기사 광전사 조합 이런 거 나오지 않겠습니까 또?
자, 열광선 사거리, 기본 사거리가 7로 증가. 12에서 10, 경장갑 플러스 5. 이거는 예전부터 하기로 했었던 것 같은데, 원래 이거, 네, 경장갑 추댐. 프로토스 지상 무기 업그레이드가 기본 플러스 1, 경장갑 유닛의 플러스 1, 공격력 추가. 열광선 업그레이드 150, 150 플러스 2. <clears throat> 요격기 비용 5 증가. 입자 분열기 무기 공격력 10에서, 그렇죠. 추적자도 좀 공격력, 아니, 공격이 바뀌었죠? 어떤가요, 추적자는? 1.54에 중장갑 추댐 플러스 6. 추적자도 공속이 살짝 느려진 대신에 데미지가 늘어났죠. 기본 공격력이 또 이만큼 증가. 점수를 맞아보진 않아서 모르겠지만, 네. 추적자도 바뀌었고요. 예언자 개시, 지속시간 감소, 정지장 소물, 저그 애벌레 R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이거 솔직히 R을 멈춰버리는 거는 진짜 생산을 멈추는 거거든요. 진짜 이거는 진작에 패치되었어야 되지 않나. 방어로 피해가 감소. 그렇죠. 왜냐? 저그는 진짜 예언자에만 게임이 끝납니다. 진짜로 예언자에만 게임이 끝났기 때문에. 자, 사도 그림자 시야 증가. 사도가 살짝 그림자 버프. 처음분광기. 처음분광기로 들어올린 유닛의 시각 효과가 추가? 네, 뭐 그냥 바뀐 거고요. 드디어 저그죠. 감염충. 탐지되지 않은 잠복한 감염충이 낮은 그래픽 설정에서 더욱 잘 보이게 변경. 어허, 감염충 씨 얼마나 잘 죽이려고 또. 감염된 테란. 결국 옛날에 이제 그 휘돌기였나? 휘몰기였나? 하여튼 지상 유닛, 공중에서 땅으로 내리는 스킬이 있었는데 없어졌네요. 그게 있었어야 되는데 없어졌네. 감염된 가우스 소총의 공격력이 8에서 6으로 감소. 감염된 가우스 소총은 이제 공중유닛을 대상으로 사용할 수 없다. 지상만 때린다는 거죠. 그 대신 이제 감염된 로켓, 공중유닛만 공격 가능. 공격력 14, 주기 0.95. 0.95면 어떤 유닛이랑 똑같죠? 그 공속이? 0.9짜리 공속이 뭐 있더라? 하여튼 뭐 패치 전 추적자가 아까 1이었으니까 뭐 추적자보다 살짝 살짝 아주 0.05 빠른 정도? 감염된 가우스 소총 지상무기보다 우선시. 그러니까 공중을 먼저 때린다 이거군요. 저그 발사 공격과 지상갑피 업그레이드가 감염된 테란에 영향을 준다. 그러니까 원래 감태가 예전에 잔할 시절 공격력 그 발사업을 하면은 공업이 됐는데 어느 순간 패치돼서 영향 안 받게 됐지만 다시 영향을 받게 된다고 바뀌었네요. 대상의 이동속도가 75%만큼 감소. 아, 이제 진균 멈추기 멈추지 않습니다. 75%가 감소하네요. 근데 원래 점막 안에서는 멈춘다 하지 않았나? 이 75% 감소. 방금 인스네어가 됐네요. 인스네어. 반경이 그래도 좀 증가.
인스네어가 됐네요. 아, 진균담집 사장. 마무리하면 또 어떻게 보면 진균담집 아니었겠습니까? 근데 진균담집이 사장이 되어버렸네요 또. 감시군주, 이것도 뭐 협동전 능력이고요. 살모사, 기생폭탄. 공격력이 7초에 걸쳐 60에서 120으로 증가. 이제 피해가 중첩되지 않는다. 아, 그렇죠. 이거 이제 데미지가 늘어난 대신 중첩이 안되고요. 지연시간, 군단숙주, 이동속도가 감소. 네, 이속 감소. 군단숙주는 왜 꾸준히 너프를 먹을까요? 저는 군숙이 그래도 좀 계속 쓰이고 있어서 쓰이고 있긴 한데 솔직히 아직까지 그렇게 좋다고는 생각 안 하는데 또 너프를 먹었네요. 군숙. 가시족굴. 가시족굴이 히드라리스크 굴이 아닌 일벌레로부터 변태. 광물 100, 가스 150. 가시지옥 잠복 시간이 2초에서 0.7초로 감소하고 이동속도가 10% 증가. 아, 0.7초 만에 들어간 다음에 이속 증가. 자, 가시족, 그러니까 히드라골 대신 가시지옥굴이 생기고, 또 이제 군락에서 럴커가, 아니 군락 lurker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이동속도가 0.82에서 0.902로 증가. 아, 대군주 이거 이속 증가했네. 괜찮네. 자, 뭐 나머지 이제 협동전이고요. 협동전은 이제 뭐, 네, ladder 위주로 보기 때문에, 자, 협동전도 막 여러가지 많이 바뀌었네요. 자, 그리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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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라졌어, 씨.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제가 이제 게임을 오랫동안 쉬는 동안, 패치가 몇 번 더 됐더라고요. 자, 여기서 이거 이후에 이거구나. 29일, 11월 29일. 11월 29일. 감염충. 잠복 중일 때 진균번식 시전 불가능. 아! 이럴수가. 범위가 2.25에서 2.25. 그 사이에 제가 게임을 못하고 있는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겠지만, 네, 감염충이 너프가 됐네요. 감염된 테란 시전 사거리 감소되고, 공중은 걸리는 거죠. 진균번식. 대군주와 타락기가 변태 병력이 더 빠르게 반응. 그렇죠. 살짝 느리게 반응이 있었는데, 자, 펄스 광선 경장갑 추댐 감소됐네요. 그러면은 22니까 건설 로봇 3방이네. 일벌레는 2방이고. 네. 아, 일반에서 다시 기술로 바뀌었네요. 그 사이에. 자, 생산시간이 37초로 증가. 보호막 충전소. 아, 75원이었는데 100원. 그렇죠. 가격이 좀 올라야 되지 않나. 가격이 너무 저렴했어.
자, 그리고 100% 반환. 아, 에너지가 돌아온다고? 아니, 이런 어이없는 일이. 에너지가 돌아온다니. 아니, 시전이 취소당하면은 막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근데 감태 같은 거 많이 쓰지 않을까. 이제 뭐 공중이 세니까. 신속 발사기 업그레이드 비용이 감소. 와, 뭐야 이거. 신속 발사기가 싸졌어? 신속 발사기가 뭐였지? 유령 스킬이 있었나? 자, 아무튼 천공발톱 싸졌고 생산 감소. 테란이 버프를 많이 받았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최근 12월, 이게 가장 최근 패치죠. 12월 19일 패치. 자, 프로토스 연결체 효과가 100%에서 50% 감소하고 지속시간이 20초로 증가. 이게 어떻게 보면은 너프인가 너프인가 이게? 너프죠. 100%에서 100% 10초에서 5% 50% 20초면 너프지. 그죠? 자, 생산시간 감소. 정화 폭발의 발사되기 전 충전시간. 땅거미지레 28초에서 21초로 감소. 자, 그리고 밤까마귀 또, 아니, 밤까마귀는, 아니, 밤까마귀 아니라 테란은 또 버프를 먹었네요. 버프 두 번 먹었네, 테란. 자, 그리고 뭐 ladder map이 자, 뭐 바뀌었고요. 이렇게 해서 좀, 네, 어떻게 바뀌었는지 좀 확인을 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잠깐 쉬고 온 동안, 실습을 갔다 온 동안 이렇게 많은 변화가 있었네요. 자, 그러니까 뭐 정리하자면은 이제 저그 위주로는 이제 감충, 공중 좀 대공이 많이 바뀌었으니까 한번 네, 연구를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